안녕하세요. 이혼하거나 고쳐 살거나 주쌤입니다. 여러분, 불륜에는 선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. 불륜이라는 그 자체는요, 기만, 배신, 거짓말, 폐륜, 하여튼 이 나쁜 것의 집약체나 다름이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불륜에 대해서 상담을 하면 할수록, 이 바닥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, 정말 악하다. 악마가 그 어떤 행위가 된다면 불륜이라는 행위가 그 악마 자체일 것이다. 이런 생각마저 들어요. 오죽하면 우리 피해자들끼리 하는 말이 영혼살인이다. 칼만 안 들었지 사람 죽이는 거나 다름없는 행위다 라고 이야기를 하겠어요. 그런데 이렇게 악의 그 덩어리 그 자체인 불륜을 상대하는 분들 중에서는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. 저는 똑같은 사람 되고 싶지 않아요. 저는 그래도 배우자를 믿어요. 그래도 인간이니까 그렇게까지는 안 하겠죠. 이렇게 생각하면서 내 안에 있는 선한 것을 발휘해서 불륜을 상대해서 불륜을 끝내게 하겠다고 마음 먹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런데 이 악 자체를 상대하는데 우리가 선한 마음으로 이성적이고 상식적인 방법으로 그게 되겠어요? 절대 안 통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대화로 해결하고 싶다, 좋게 좋게 하고 싶다, 이렇게 외교적으로 신사적으로 해결하려고 하지만 그렇게 마음먹은 분들이요, 나중에 다 뒤통수 맞고 나가 떨어지고요, 선한 마음 때문에 오히려 자기가 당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악을 상대하려면 우리도 악마처럼 악의 마음을 읽어야 되고 악의 수법들을 배워야 한다, 이렇게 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악 자체인 불륜을 상대하려면 논리로 설득하거나 감정에 호소하거나 윤리적인 잣대를 들이밀어서 이러면 안 되지 하는 당위성을 내세워서는 절대 해결이 안 됩니다. 이 불륜을 해결하려면요, 충격과 공포, 그것만이 해결책이에요. 그래서 논리로 설득하지 마셔라. 아예 대화를 하지 마셔라. 마주 앉아 보지를 마셔라. 이렇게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우리가 애들 들먹이면서 당신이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. 그러면 안 되지. 어떻게 우리 가족을 버려. 이거는 정말 배신이야. 다시는 그러지 마. 내가 얼마나 마음 아픈지 알아? 이렇게 좋은 마음을 내서 논리로 설득하든 감정에 호소하든 배우자가 그 당시에는 같이 눈물 뚝뚝 떨어뜨리면서 새벽 3시, 4시까지 같이 끌어안고 손붙잡고 울면서 말이 좀 통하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어요. 그런데 그러면 뭐해요? 다음 날에 눈 뜨자마자 또 나가서 상간녀 만나면 둘이 모텔 기어가고 계속해서 불륜을 이어갈 생각밖에 없는데, 그래서 이 배우자를 붙잡고 뭔가를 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상간자를 상대로 상간자에게 충격과 공포를 줘서 둘을 헤어지게 하는 것이 이 불륜의 유일한 해결책이다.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이 둘을 떼내려면 공포심을 이용해야 되는데 그 공포심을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디테일한 것 세 가지 이야기해 볼게요.
첫 번째는요, 배우자가 아니라 상간자에게 공포심을 유발해야 된다는 겁니다. 이거를 착각하는 분들이 많아요. 공포를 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상간자는 가만히 놔둔 채 내 배우자한테만 공포심을 주는 거야. 너 나가서 그년 한 번만 더 만나봐. 내가 니들 둘 회사 잘리게 만들 거야. 너 또 그년 만나봐. 내가 그년 아주 가만 안 둘 거야. 내가 상간자 소송에서 판결문 받아가지고 아주 그년 고개도 못 들고 다니게 만들 거야. 전단지 뿌릴 거야 내가. 막 이렇게 배우자를 붙들고 이럴 거야 저럴 거야 하면서 막 협박을 하는 분들이 많아요. 이런 협박도 배우자에게는 별로 통하지 않습니다. 나랑 같이 살부비면서 애 낳고 몇십 년을 산 사람이기 때문에 이미 내 심중을 다 읽고 있어요. 그렇게 못할 사람이다. 이혼을 원치 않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까지 네가 안 할걸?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? 그럼 내가 앞으로 이렇게 이야기하면 네 생각이 바뀔 것이다. 너는 그렇게 못할 거야. 내가 네 꽉 쥐고 있어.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절대 내가 협박을 한다고 해서 겁먹을 인간도 아니고 그렇게 겁먹을 인간이었으면 불륜 자체를 안 했을 거예요. 그러니까 배우자에게 뭔가를 할 생각을 하면 안 되고요. 상간자에게 충격과 공포를 줘야 된다는 겁니다. 이란이랑 이스라엘이 이미 외교적이고 신사적인 방법으로 안 해봤겠어요? 근데 그 둘은 가치관도 다르고 종교도 다르고 살아온 역사도 다르고 서로 자기가 더 도덕적으로 우월하다, 이게 무조건 맞다, 이렇게 생각하는 고집이 있기 때문에 둘 사이에 대화가 안 되니까 결국은 무력으로 싸우는 거잖아요. 이 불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. 이미 대화로 해결할 때는요, 지났습니다. 대화로 해결 절대 안 돼요. 그러니까 미사일 날리는 것처럼 충격과 공포를 줘야만 그때서야 이제 이것들이랑 대화가 좀 통하고 그때서야 이것들이 경각심을 갖는다니까요. 그러니까 괜히 경각심 불러일으킨다고 배우자한테 협박하고 뭐하고 할 필요가 없고 상간자에게 직접적으로 위해를 가해서 너 내 배우자에게서 떨어지지 않으면 앞으로 이런 일이 벌어질 거야. 경고하고 진짜 또 만났어? 그럼 실행해. 이런 식으로 즉각적인 경고와 실행만이 이 둘 사이를 헤어지게 하는 거고요. 상간자에게 니네 둘이 헤어지면 내가 이것까지는 안 할게. 이런 식으로 상간자에게 기회를 주고 경고를 하고 실행하고 이런 프로세스로 상간자가 아, 정말 이 배우자라는 사람이 하면 하는 사람이구나. 이렇게 생각을 먹고 내가 잃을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여기서 그만둬야 되겠다. 더 이상 하면 안 되겠다. 이런 생각을 가지고 내 배우자를 놓아주게끔, 내 배우자가 연락을 해도 차단하고 받지 않게끔 만드는 게 맞는 방법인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게요. 내 배우자가 문제야. 이 사람이 문제야. 이 사람이 여자 좋아해서. 여자라면 그냥 좋아가지고 이 사람이 먼저 또 연락했네. 이 사람이 정신을 차리고 가정으로 돌아와야 될 건데 이 사람이 정신을 못 차려서 자꾸 그년한테 연락하네. 하니까 자꾸 내 배우자에게 말이 나가는 거거든요.
그게 아니라 내 배우자가 연락을 해도 상간자가 받지 않게끔 만드는 게 우리의 목표인 거죠. 그리고 두 번째는요, 빠를수록 좋다는 겁니다. 이 상간자가 공포심이 극대화되는 게 언제인 줄 아세요? 우리가 그 집에 가서 알리고 그 자식한테 알리고 회사에 알리고 막 이랬을 때 오히려 실행하고 나서는 공포심이 줄어들어요. 언제 공포심이 제일 크냐면 들키자마자입니다. 얘네들이 불륜을 저지르면서 절대 안 들켜야지라는 생각으로 돈과 시간과 노력과 머리를 다 써가면서 이렇게 하면 안 들키겠지? 이렇게 해, 저렇게 해, 블랙박스 지워, 폰 조심해, 막 이렇게 하면서 서로 안 들키려는 오만 노력을 다 하고 있었어. 그런데 멍청해가지고 이렇게 절절절절 흘리다가 우리한테 덜미가 콱 잡혀버린 거지. 이렇게 들켰을 때 얘네가 가지고 있는 공포심이 제일 큽니다. <gasps> 걸렸어? 아, 무슨 일이 벌어질까? 아, 대체 저 사람이 나한테 뭘 할까? 당장 쫓아와서 내 머리채 잡는 거 아니야? 우리 집 찾아와서 애들 있는 데서 막 난동 부리는 거 아니야? 어머, 정말 이건 칼부림 나도 내가 할 말이 없는 상황인데 소송 들어오는 거 아니야? 우리 집에 쳐들어와서 우리 남편이 알게 되면 어떡하지? 막 이렇게 그때 이제 공포심이 제일 큰데요. 이때 이렇게 공포심이 생겼을 때, 안 그래도 우왕좌왕하면서 어찌해야 할 바를 모르겠을 때, 둘 사이에 뭔가 균열이 생겼을 때, 균열이 생겼겠죠. 왜 그런 걸 걸렸어? 조심하라고 했잖아. 그게 왜 나 때문이야? 그 시간에 전화한 너 때문이지. 이러면서 뭔가 둘이 막 이렇게 싸움이 벌어졌을 거잖아요. 요럴 때를 파고들어서 아주 머리에다 해머로 빵 하고 <laughs> 한 대 매겨가지고 걸린 김에, 무서운 김에 더 큰 충격을 받고서는 이 둘이 헤어지게 해야 되는 겁니다. 그런데 많은 분들이요, 걸렸으니까 헤어졌겠지 하는 아니란 생각을 갖기도 하고, 용기가 나지 않아서 이 걸린 직후에 상간자를 치는 것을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. 이건 미국이든 중국이든 어디든 똑같다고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데요. 내 배우자가 어떤 사람이랑 바람이 났어? 당장 쫓아가서 머리채를 잡든 뭘 하든 말이라도 한마디 해야 되는 게 너무 당연한 겁니다. 인간 사회에서는요. 그런데 이 너무 당연한 것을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상간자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요. 당장 내가 쫓아와서 난리칠 줄 알았는데 아무 일도 안 벌어졌네? 저 사람 말 맞다나? 진짜 둘 부부 사이가 원래부터 깨져 있는 사이였구나. 그러니까 이거 걸리고 나서도 별로 나에 대한 분노가 없나 봐. 그냥 맨날 둘이 싸우기만 하는 거 보니까 그냥 이혼할 건가 보네. 너무 걱정하고 있었는데 아무 일도 안 벌어지네? 되게 우스운 사람이다. 별거 아니구나. 또는 이렇게 걸린 상황에서 둘이 부부싸움 하면서 내 애인이 자기 배우자를 잘 구워 삼고 설득하고 해서 나 털끝 하나 안 다치게 잘 보호해주고 있네. 역시 내 애인이야 하면서 이 배우자가 히어로가 돼버리고요. 지켜주는 영웅이 되어버려요. 그래서 걸린 다음에 직후에 떼어내려는 노력을 하지 않으면 걸린 다음에 더 붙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
그래서 이렇게 증거를 잡자마자 상간자를 쳐내서 상간자가 그때 공포심이 극대화되었을 때 더 극심하게 만들어서 스트레스를 줘서 헤어지게 만들어야 되는 거지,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치기가 힘들어진다. 그래서 걸린 직후에 가서 한바탕 하셔야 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요, 하나하나 실행을 하나씩 하나씩 하시라는 겁니다. 우리가 상간자에 대해서 뒷조사를 많이 해야 돼요. 그게 왜 그러냐면요, 사실 별로 알고 싶지도 않고 둘이 붙어먹든지 말든지 나는 별로 신경 쓰고 싶지도 않고 회피하고 싶어, 이런 마음이 있어서 상간자 얼굴도 보기 싫다, 찾아가기도 싫다, 뭐 그런 것까지 알아야 되냐, 이런 분들도 있어요. 그런데 왜 우리가 그걸 알아야 되냐면, 상간자를 떼내기 위해서 뭔가로 협박을 하고 압박을 줘야 되는데 그 카드를 많이 가질수록 좋다는 거예요. 극단적인 예를 들어서 뭐 룸사롱 여자야, 뭐 개뿔 가진 것도 없고 셋방살이 하는 그런 무슨 노래방 도우미고 가족도 없고 뭐 무일푼에 그런 몸 팔아서 사는 그런 여자야. 그러면은 사실 얘는 잃을 게 없어요. 잃을 게 없으니까 협박할 거리도 없고 떼낼 수 있는 건덕지가 없는 거예요. 그런데 만약에 상간자가 어떤 멋진 기업체를 운영하고 있고 직원이 무슨 30명, 50명씩 되고 가정도 안락하고 좋은 아파트 살면서 배우자도 멀쩡하게 있고 자식들도 뭐 아주 좋은 학교 다니고 막 이래. 그러면 얘에 대해서는 우리가 칠 게 많잖아요. 재료가 많잖아요. 네 회사에 찾아가겠다. 네 자식들한테 알리겠다. 네 배우자에게 얘기하겠다. 네 회사 앞에다가 커다란 현수막을 걸겠다. 이렇게 뭐 뉴스에 제보를 하겠다. 신문에 알리겠다. 이런 식으로 뭔가 요리할 거리가 많기 때문에 거리가 많으면 많을수록 떼어낼 수 있는 확률도 높아지는 겁니다. 그래서 상간자에 대해서도 많은 뒷조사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고, 이렇게 또 만일 재료가 많다고 해서 이거를 한꺼번에 하면 안 돼요. 하나씩 하나씩 기회를 줘가면서 해야 된다는 거죠. 많은 분들이 이제 감정적으로 커다란 공포를 줘야 되니까 이것저것 한 번에 다 해야겠어, 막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, 하나씩 해야 되는 이유는요, 네가 이쯤에서 내 배우자에게서 떨어지고 둘이 더 이상 만나거나 연락하지 않으면 내가 네 집에는 안 알릴게. 네 회사는 내가 안 건드릴게. 이렇게 기회를 줘봐야 되는 거예요. 그랬을 때 이 사람이 조금이라도 대가리가 있는 사람이면 아, 여기서 헤어져야 되겠구나 라고 마음을 먹을 수 있는 거죠. 그런데 만약에 만났어. 또 연락을 했어. 근데 나한테 또 걸렸어. 그러면 경고한 대로 탁 실행을 하는 거죠. 이렇게 경고한 대로 실행하고 이 과정을 거치면서 아, 이 사람은 진짜 한다면 하는 사람이구나. 너무 무섭다. 정말 내 가정이고 뭐고 다 깨지게 생겼네. 진짜 이쯤에서 그만해야 되겠구나. 내가 가진 거 다 포기하면서까지 이 유부녀 유부남 만날 필요는 없지. 이렇게 마음을 먹게끔 하나씩 해야 되는 거죠. 이 쥐를 막 궁지로 몰 때도요.
조금씩 조금씩 몰아야 되는 거지, 너무 확 몰아버리면 이 궁지에 몰린 쥐새끼들이 서로 끌어안고 뭐 낭떠러지로 떨어지든 뭐 하든 둘이 떨어지지가 않고 더 붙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굉장히 고도의 머리를 써서 감정적으로 하면 안 되고 설계를 잘 하셔야 된다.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이렇게 불륜이라는 악 그 자체를 상대를 하려면 우리도 악한 마음을 배워야 된다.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는지, 다른 분들의 경험을 보는 것도 간접적으로 체험을 해서 내 걸로 만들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거나고거나 카페에 들어오시면 다른 분들의 사연을 읽을 수도 있고, 내 사연을 올려서 내가 지금 계획하고 있는 게 과연 옳은 방향인지 점검을 받을 수도 있으실 거예요. 이거나고거나 카페로 들어오셔서 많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